혹시 지금 어려움이 있으시거나
전체 다 어려워요. 그냥
계약서 따로 다 쓰셨어요?
아니요, 가족이라서 작성을 해야 되는 부분인가요?
네.
나중에 저는 수출까지 하시면 좋겠어요.
꽝,
진짜 거짓말이 아니라 다 그냥 차차 방앗간만 얘기를 했었어요.
진짜 사업가가 되신 것 같아요. 그 정도면.
그렇죠, 그렇죠.
많이 쓰는 데는 월 1억도 써요.
예? 1억이요?
그 사업을 계획하고 계시고 이제 시작을 하신 지 혹시 개업하신 지 얼마나
네네네. 작년 10월 중순쯤에 시작을 해서요. 지금까지 하고 있어요.
지금 매출이 발생하고 있으신?
조금씩 아주 미세하게 발생하고 있어요.
아, 네. 저희는 이제 세무사 노무사들이라서 사업 운영과 관련해서 좀 이제 도움을 드리고 세금 뭐 인사 관련 이것뿐만 아니고 기업 경영을 좀 성장시켜 드리는 걸 좀 도와드리면서 요소 요소마다 저희가 그때 적시에 좀 도움을 드릴 수 있는 부분들을 같이 도와드리는 그런 프로젝트를 한번 촬영해서 컨텐츠를 담아보고자.
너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아, 네, 네.
예, 재밌을 것 같아요. 아예 모르는 상태니까 촬영하면서 알아가도 되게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네.
그럼 저를 성장시켜 주시면
아, 네, 그렇죠. 성장을 시켜.
<laughs> 맞아요.
그러니까 저희가 초기부터 아예 저희가 어떤 컨셉을 가지고 프로젝트성으로 해본 적은 저희도 이번이 처음일 것 같아요.
네. 네, 서로 처음이네요.
네. <laughs> 그래서 혹시 저희 채널 보신 적 없으시죠?
있어요. 한번 봤어요.
보셨어요? 네. 그런 컨셉으로 하고 있어서 한번 그거를 한번 진행해보자. 저희가 이제 2026년 1년을 좀 기간으로 잡고 사업 계획하시는 거를 저희가 좀 들어보고, 그다음에 그때 저희가 어떤 부분에서 어떻게 도움을 드릴 수 있을지를 오늘 한번 논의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아, 네네.
지금 하고 계시는 사업은
지금 생들기름을 판매하고 있어요. 스마트 스토어에다가. 사촌 형이 그 제조 공장을 만들어가지고 그래서 제가 위탁을 받으면서 하고 있어요.
아, 네. 아. 이런 사업을 해보신 거는 완전 처음이신 거죠?
완전 처음이에요. 네, 완전 초보예요.
그러면 뭐 스마트 스토어 입점하고 이런 건 직접 다 하셨어요?
다 했고 지금 또 스마트 스토어 또 리뉴얼 중이에요. 제가 또 열심히 공부하면서 하고 있어서 다른 지인분들도 스마트 스토어 하시는데 도움 받으면서 지금 하고 있습니다. 되게 쉽지 않더라고요, 그게.
어렵죠. 다 어려워. 사업자 등록도 진짜 직접.
제가 직접 하고 그것도 어렵더라고요. 사업자 등록증하고 그다음에 뭐 위생관리 또 가가지고 뭘 떼야 되고 그다음 뭐 교육 받아야 되고 여러 개 할 게 많더라고요.
맞아요. 식품이니까. 업종은 지금 뭘로 하셨어요?
도소매 판매 쪽으로. 네.
도소매업으로. 혹시 브랜드도 그럼 브랜딩을 양배차라는 브랜딩으로 하시는 거예요? 아니면?
차차 방앗간으로 하는데 제가 처음에 올렸었을 때는 그 연예인이란 타이틀을 조금 배제시키고 그냥 올렸었단 말이에요.
아, 차차방앗간.
근데 생각해보니까 내가 파는 건데 나를 내세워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어서 요즘에 조금 생각을 좀 바꾸고 리뉴얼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렇죠. 지금 마케팅 채널이나 이런 거는 어떻게?
마케팅 채널은 뭐 따로 없고요. 우선은 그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에 있는 광고 비즈 조금씩 하루에 3만 원씩, 5만 원씩 이렇게.
혹시 지금 사업자 등록하시고 운영하시면서 경영이나 이쪽에서 어려움이 있으시거나
전체 다 어려워요. 그냥 우선 너무 처음이니까 야 이게 뭐지? 뭐 아는 게 하나도 없으니까.
도움을 많이 안 주시나 봐요. <laughs> 모른 척 하시나요?
아니 얼마 안 됐으니까.
원주에 공장이 있다고 하셨는데 그건 관리는 누가 하신 거예요? 현재 거기서 총괄하시는 거예요?
그거는 이제 사촌형. 네네네.
아,
거기는 그러면 따로 사업장이 제조업으로 따로 등록을 하신 거죠?
네네네.
그러면 납품을 받으시는 거 아니면 사입은 아니시고 그냥 판매 수수료 형태로.
네, 판매 수수료로. 네.
그럼 수수료나 이런 계약서 따로 다 쓰셨어요?
아니요, 가족이라서 그런 건 쓰지는 않았고 저희끼리 룰 같은 거를 정해놨어요. 작성을 해야 되는 부분인가요?
네. 네, 가족끼리 더
나중에 예,
더 해야 되는 건가요?
싸움 날 수 있으니까.
잘 될 때가 문제더라고요, 항상.
아, 진짜요? 그러면 지금 바로 전화해가지고.
처음이야 뭐 좋은 게 좋은 거다라고 하시지만 나중에 진짜 막 모르는 거잖아요. 대박 나가지고 엄청 성장했을 때 본인 실적이나 성과를 제시를 하셔야 되는데 딱 그게 규정되어 있으면 서로 좋아요. 왜냐면 서로 약간 분쟁의 소지가 있다면 계약서 가져와봐 해서 계약서 보고 <laughs> 얘기하면 되니까.
아,
근데 그런 게 없으면 지금 얘기했던 건 사실 다 기억도 못하고 서로 다 생각하는 게 다 다를 수 있거든요. 그래서 명확히 그거는 문서화 하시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은데. 더 그럼
그 혹시 사촌 형님은 그 대표님 통해서 판매 그 위탁하는 거 말고 다른 루트로 또 따로 납품을 하시는 게 있으신 거예요?
별도로 준 것 같아요. 제 브랜드로 판매하고.
이게 위탁 판매가 안 될 수도 있는 게 뭐냐면 공장에서 들기름을 짜가지고 만약에 저희가 물건을 팔잖아요. 그러면 차차방앗간이라는 브랜드로 파는 거예요, 그건. 그리고 다른 또 그 물량은 본인의 브랜드로 파신단 말이죠.
그러니까
그러니까 사실 위탁 판매가 아니라 사입해서 파는 거하고
맞아요, 맞아요.
그러네.
다시 똑같은 거죠.
실제 그냥 도소매시네요.
실질은.
어쨌든 사입은 아닌 거지. 우리가 돈 대고 사는 건 아니고 OEM 형식은 아닌 거잖아. 그래도.
그쵸. OEM은 아니고 아예 그냥 도소매로 내가 이 물건 사서 판다.
OEM
단순하게.
이게 한마디로 이렇게 회의가 되네요.
아.
근데 차차방앗간이라는 그 labeling이나 그런 거는 거기서 직접 하시는 거예요? 아니면?
거기에 직원분이 해주세요.
그럼 그 포장 판매하는 일까지 그 사촌 형님 사업장 소속 직원분이 하시는 거예요?
아, 해주시겠다. 네, 형이랑 같이.
사실 이거 세무적으로 봤었을 때는 지금 하시는 방법이 약간 OEM 같은데 제조업으로 변경하는 게 훨씬 더 혜택적으로는.
특이하네.
그치. 그럼 지금 매출은 어떻게 잡고 계세요?
한 달 총 매출의 그 퍼센테이지를 드려요.
아, 여기서 매출이 나면 거기서 퍼센테이지로 가져가. 저희가 이제 그 매출의 퍼센테이지를 수수료를 떼는 게 아니고.
네네네. 네.
그래서 저희가 생각하기로는 차라리 OEM 계약서를 쓰셔가지고 생산 대행을 하는 거죠.
맞아.
사실은 원만하게 다 이렇게 잘 진행이 돼서 문제 없이 하는 게 제일 좋긴 한데, 그래도 이제 사실 저희 입장에서는 조금 그런 부분들을 명확하게 하시는 게, 왜냐면 제조업이냐 도소매업이냐에 따라서 또 나중에 세액공제나 감면도 그렇고 자금 뭐 조달할 때도 그렇고 업종에 따라서 조금 차이가 있을 수 있거든요.
음. 어.
그리고 진짜 막 잘 됐을 때 약간 분쟁의 소지를 조금이라도 없애시려면 계약서를 좀 작성하고 하시는 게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좋습니다.
그 브랜딩은 뭐 차차방앗간 말고도 따로 이제 계획하고 계시는 게 또
아니요, 지금은 뭐 따로 계획한 거는 없습니다. 뭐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으니까 우선 요거부터 차근차근 좀 해보자라는 생각이거든요.
혹시 홈쇼핑도 생각하고 계세요?
홈쇼핑 네, 좋죠.
인지도가 있으시니까 나중에 제일 더 성장하면 이제 수출하시잖아요.
그러네요.
아니, live commerce도 네, 생각해 보고
요새 대세가 commerce다 보니까 네.
그러니까 인스타나 뭐 유튜브 통해서도 많이 요즘에는 판매하고 있으니까 그런 거 활용하셔도 좋으실 것 같은데.
맞아요. 네.
나중에 저는 수출까지 하시면 좋겠어요.
빵, <laughs>
왜냐면 제가 최근에 들은 게 이제 그 방앗간 이런 쪽 업종이랑 김 생산업체랑 좀 코업을 해가지고 김이 수출이 인기가 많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해가지고 좀 지분 같이 좀 투자했는데 수출 쪽 사업 되게 확장한다고 들어가지고
콜라보네요.
지금 차차방앗간이란 브랜딩은 직접 하신 거야?
진짜 제가 너무 감사한 게 뭐냐면은 주위에 분들이 도와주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상세 페이지를 아예 만들어 주셨었어요. 디자이너 분이 만들어 주셨는데 제가 더 알아보고 더 이렇게 막 했었어야 되는데 아니라는 생각을 한 거죠. 지금 제 거 스마트 스토어 보시면은 되게 간단 명료하단 말이에요.
네.
그래가지고 이제 고객분들이 모르는 부분도 많을 것 같기도 하고, 왜 생들기름을 먹어야 되는지, 왜 생들기름이 건강한 건지, 벤조피렌이라는 뭐 성분이 있는데 그런 게 뭔지 그런 것까지 다 이제 좀 알려드리려고 제가 조금 공부를 해놓은 상태에서 지금 진행 중이에요.
아, 네.
그리고 유튜브에도 이렇게 노출되시고.
희재랑도 친해가지고 희재가 또 유튜브에서 그리고 또 우리 개그맨 선배분들도 많이 이렇게 해주시고, 용진 선배가 요번에 조롱잔치에서 거기서 또 이제 언급을 해주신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제 스마트 스토어 그 날짜 보고 배송 정보 봤는데 그날 엄청 몰린 거예요. 그러니까 그게 진짜 그런 마케팅 효과가 있더라고요.
진짜.
그럼요.
B급 청문회라고 제가 거기 나가가지고 진짜 거짓말이 아니라 다 그냥 차차 방앗간만 얘기를 했었어요. 그냥 진짜 그냥 홍보만 하려고.
진짜 사업가가 되신 것 같아요. 그 정도면.
네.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그런 것도 막 어필을 많이 해야 된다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적극적으로 조금 푸시를 해야 이제 더 도와주실 것 같고.
그렇게 하시면은 굉장히 붐업할 수 있을 것 같은 게 채널이 워낙 많으시니까 굉장히 좋은 여건에서 사업을 시작하시.
네. 또 이렇게 또 도와주시니까. 네.
혹시 올해 그러면은 예상하시는 매출이나 뭐 수익이나 이런 걸 좀 짜보신 게 있으세요?
짜지는 않은데 지금 짤까요?
<laughs> 좋죠.
제가 생각했을 때 그냥 월 제가 가져갈 수 있는 돈이 1,000만 원 정도면은 너무 좋을 것 같다.
사실 지금 구조는 딱 단순한 게 매출에서 비용 들어가는 게 생산대금 주고 나머지.
네, 저는 전혀 없어요. 돈 드는 게 없으니까. 네.
하시다가 잘 되시면 또 법인 사업자로 전환하셔가지고 개인 사업자로 하시면, 왜냐면 개인 소득도 있으시고 또 여기 사업이 잘 돼서 이익이 1,000만 원 이상 나시면은 나중에 소득세 부분에서 조금 또 부담이 되실 수 있거든요.
법인으로.
세금 내실 때.
지금 또 본업으로 하고 계시는 거에서 또 소득이 좀 많이 발생하실 텐데.
그러니까 지금 하시면 사업에서 발생한 소득이랑 개인적으로 활동하시면서 소득이랑 합산되거든요.
예, 예. 음.
그래서 올해부터는 아마 5월 달에 소득세 신고하실 때 요 소득에 대해서도 같이 나오실 거예요. 그래서 그 부분까지 고려하셔서 적정한 타이밍에 이제 법인 사업자로 전환하시는 것도 저희가 한번 안내를 해드릴게요. 매출을 보면서. 그럼 판매는 그러면 스마트 스토어 통해서만 하실 계획이신가요?
네, 우선은
제 생각에는 더 매출이 발생한다고 하면 그 자사 홈페이지 만드셔가지고 자사몰 통해서 하시는 게 훨씬 나을 거거든요. 스마트 스토어 하시면 수수료 많이 떼잖아요, 거기서.
자사몰 만드는 게 더 좋아요?
왜냐면 거기서 팔면은 완전 내 마진으로 다 가져가는 거예요.
그게 어느 정도 물량이 올라가기 시작할 때 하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스마트 스토어나 이런 유통사 경유하시는 이유 중에 하나가 광고나 노출이 잘 되는 것 때문에 하시는 거잖아요. 근데 인지도도 있으시고 직접 홍보나 뭐 다이렉트 채널로 마케팅이 가능하시니까 굳이 거기 수수료 내면서 입점하실 필요 없이 자사몰 통해서 판매하는 게 마진율이 제일 좋거든요. 그러면 이제 우리 가격도 좀 오히려 낮출 수도 있고 그러면 판매도 더 올라가고 하니까 조금 이제 상황 보시고 홈페이지 만드시는 것도 고려를 한번 해보시면.
네. 알겠습니다. 그 궁금한 거 있는데 업장을 변경을 하면은 뭐가 이득이 있는 거예요?
세금이죠, 세금.
네.
서울은 과밀 억제 지역이니까 그렇게 이전을 시키는 거죠.
지원금 같은 것도 오히려 더 받을 수도 있고 일단은 세액 감면 50% 받을 수 있잖아. 네. 서울에서 하면 안 되는데
옮기면은 다시 그때부터, 그러니까 대신에 이전 기간분은 이제 못 받고
날라가고.
가능하다.
26년부터는 가능해요. 뭐 청년 같은 경우에는 왔다 갔다 거려도.
저 이제 곧 영포티인데 청년 맞아요?
혹시 군대 몇 년 다녀오셨어요?
저 공익.
아, 공익도 가능하신 2년이시죠?
안 돼.
안 되시겠죠?
2년?
<laughs> 네, 안 돼.
<laughs> 최대한 한번.
안 돼. 청년은 안 되고 청년은 100% 감면이 되는데 지방이면.
<laughs>
근데 일반은 50% 되니까 일반으로 하셔가지고 감면 받으시면 사실.
너무 좋네요. 그래서 감면 받는 게 좋죠.
지금 혹시 제일 큰 어떤 사업에 관련돼서 고민이나 그런 게 있으신 게 있으세요?
그 마케팅 할 때 비용이 얼마나 드는지, 그러니까 뭐 엄청 많이 드는 곳은 하루에도 뭐 몇백씩 뭐 이렇게 나간다 뭐 이런 얘기도 듣고 했는데 그 정도로 써야 되는 건가?
그러니까 마케팅이 사실은 무작정 자금 많이 투입한다고 무조건 효과가 있는 건 아니니까 그걸 이제 조절하면서 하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은데, 근데 저는 그 부분에 있어서 <laughs> 굉장히 좋은 여건이시라고 생각이 되고, 그 아까 말씀하신 대로 적극적으로
굳이
맞아요.
어필을 하셔가지고 그걸 활용하시는 게 지금 저는 베스트인 것 같아요.
네.
굳이 자금 넣으실 필요 없이 그런 환경이 지금 너무 좋은 것 같아서.
보통 마케팅은 브랜딩을 짜는데 초기에 돈을 많이 들거든요.
네.
근데 그게 돼 있으시니까 굳이 쓸 필요 없고, 그러면은 그 다음 돈 드는 게 얘를 어떻게 수면 위로 올릴까? 그럼 여기서 이제 또 돈이 많이 나가거든요. 여기는 또 월로 나가요, 월로.
이 생들기름을 모르는 사람들도 있을 수 있으니까 설명, 그러면 이 효능, 그런 말씀하신 특정 연예인이 먹는 거라든지 뭐 이런 식으로 짜는 게 좋지, 굳이 마케팅 비용을 쓸 필요는
없다 지금.
네. 오히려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일단 수익을 1,000만 원 갖고 간다, 이거를 어느 정도 달성한 다음에 부족하면은 그때 고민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일단 operating을 하시고 피드백을 거치는 거죠. 그러니까 피드백을 거친 다음에 하는 게 돈 쓰는 게 효과가 있을 거예요. 많이 쓰는 데는 월 1억도 써요.
에? 1억이요?
어느 정도 매출 추이를 보고 그게 찍혔을 때 이제 수정 보완을 하는 게 저는 맞다고 봐요.
저도 그게 맞다고 봅니다.
<laughs>
풀렸어요.
보니까 너무 맛있어 보이네.
드릴까요?
아니, 저희 사 먹을게요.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
맞아요, 진짜로.
네. 제가 주문해서 먹을게요. <laughs>
성공, 성공. <laughs>
Success!
그리고 앞으로 잘 좀 성공적으로 프로젝트 잘 진행될 수 있도록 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저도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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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생하셨습니다.